다이어트 식품으로 굉장히
그거 최고죠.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애들도 좋아요, 애들도.
선호합니다.
예.
예, 그 안에 온갖 채소 다 들어있죠. 그런데 단백질 함량 때문에
음.
네.
우리가 다른 고기가 아니라 오리고기를 넣으면
네.
음.
몸에도 좋고 맛도 있고.
네. 그리고 여기 쌀국수 있죠. 들어간
네네.
네네.
재료 보면 한 7분 정도 이제 끓는 물에 삶았다가
네.
어.
찬물에 이렇게 헹궈주시면 서로
헹궈서.
음.
이렇게 붙는 게 좀 덜하거든요.
예.
준비해 주시고 여기는 이제 월남 쌈 여기 있는 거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이제 싸기만 하면 돼서 굉장히
아, 페이퍼. 라이스 페이퍼 팔죠, 요즘에.
네.
간단해요.
네.
그렇죠. 월남쌈이 원래.
이제 싸는 걸 잘 싸셔야 돼요. 본격적으로 싸기 전에 이제 소스를 만들 건데요.
아, 소스.
네.
그렇죠.
네, 여기는 네.
이 월남쌈 소스가 맛있어야
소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됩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요?
여기 보면 해선장이라고 오리고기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예, 이제 소스가 있거든요.
오.
그거 한 1.5큰술 정도
까만 거, 까만 거.
네.
넣어주시고요.
아, 그 쌀국수집에 가면 검은
그다음에
있어요, 있어요. 맞아요.
소스 있는 그거죠?
검은 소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입맛을 또 잡아주는 연겨자인데요.
네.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겨자를 넣어요?
겨자?
그래서 1.5 작은술 정도만 살짝.
오.
아.
그런데 가장 강력해요.
겨자는 안 넣어.
여기 있는 것들 중에.
그렇죠.
안생 선생님, 지금 다 재료들이 당뇨 환자들에게 좋은 거죠, 전부 다.
<laughs> 이 오리고기하고 잘 어울리는데 여기에 중요한 거는 설탕을 넣지 않는다는
네? 잘 어울리는 거죠? 네.
그렇네, 그렇네.
거예요. 네,
어.
어.
그래서 여기에 소금은 한 이 정도 반 작은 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설탕은 아닌데.
간장 반 작은 술,
간장.
진짜 설탕 안 들어가.
네, 살짝 넣어주세요.
아니, 근데 시중에 그 월남쌈 소스는 달던데 어떻게 단맛을 내요?
네. 네, 많이 달아요. 요거는 그래서 사실 제가 요걸 위해 개발을 했는데요.
네.
예.
겨자면 겨자, 식초랑 설탕 넣은 거. 그리고 월남쌈이면 그냥 뭐 해선장 소스 뭐 이런 식인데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다 섞은 거예요.
음.
그래서
오.
어.
여기에 식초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식초도.
네, 네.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어머.
네.
작은 술 약간만
어.
아, 이거 단맛이 전혀 안 날
넣어주세요.
네.
것 같은데.
그다음에 여기에 포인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밖에서 드시는 거보다 네.
포인트.
포인트!
여기 바로 사과.
사과!
아, 네, 네,
아.
사과즙!
네.
배즙 안 넣고 왜 사과즙, 사과를 넣어요?
여긴 또 새콤달콤하게 여기 사과가 있으니까
아.
아,
예, 네.
아, 같이 어울리라고.
어우러지라고. 아니, 안 선생님, 저희가 지금 당뇨 환자에게 좋은 식단 중에 요리를 하고 있는 건데
야.
예, 예.
너무 맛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환자식으로 괜찮을까? 제가 의심병이 생기는데요. 괜찮나요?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음식의 재료도 중요하지만 레시피가 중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당뇨 환자들이 무조건 맛없는 음식이 당뇨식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예, 예.
네.
많은데 요즘 병원에서도 이제 예를 들면은 퓨전 요리로 해서 사실은 여러 가지 파스타나 이런 것도 당뇨에 좋은 레시피로 갖다가 연구해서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안 선생님이 말씀하셨지만 지금 여러 가지 식재료들이 일단 당뇨에 좋고요.
그래요?
그렇죠.
레시피 자체가 지금 보면은 당뇨 환자들한테 좋은 그런 요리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예.
지금 저런 월남쌈은 상당히 좋은 당뇨 환자한테 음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아, 무엇보다 제가 사과를 선택한 이유는요.
네.
또 집에 가정에 항상 있는 채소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예.
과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고요.
음.
자, 이렇게 양쪽을
아, 그렇게 여며주는구나.
아.
여며주세요.
이제 하나 썼어.
예.
네, 제가 재료를 다 넣으려고. 그래서 빨리 싸지 않으면 이렇게 들러붙거든요. 그래서 바로바로 싸셔야 돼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어.
돌돌돌.
네, 이렇게.
야.
자, 이렇게 준비가
푸짐하다.
아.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소스 찍어서 드시면 되는데
야.
야.
예, 안에다 소스를 넣으면 흥건히 밖으로 나오니까
음.
맞아, 맞아요.
그렇죠.
드시면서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서 드시면 되고요.
좀 보세요.
예.
진짜 얼마나 예쁜지 진짜.
아우.
야.